석가모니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종교 종파가 있었어요. 그걸 지금 길거리 다니면서 중생에 있는 기라. 그게 바로 그기라요. 미륵이라 하는 게 귀신 붙어가지고 신이 붙어가지고 미륵 미륵 하는데 자기 미륵이라 하는 사람을 판단하면 우리나라 많아요. 예, 범천 미륵불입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,
자, 오늘도 이제 좀 새로운 이야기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.
예,
오늘은 미륵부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신다고 네, 해주셔가지고 좀 어떤 이야기를 좀 들려주실 건가요?
예, 예. 그래, 실제 참 미륵부처님 하는 거는요, 이거 굉장합니다. 이거요, 어마어마해요. 일체 중생을 구제하는 게 그죠? 미륵부처님입니다. 어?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? 그 참 보리수나무 밑에서 그죠? 수행을 해가지고 부처를 이루었어요. 그러면은 자, 미륵부처님은 용화사나, 용화수나무에서 부처를 이루는 건데 특별합니다. 도술도법으로 어마어마한 그죠? 굉장한 이걸 어? 이루어가지고 첫째는 살아있는 사람이나 돌아가시는 분이나 모든 분을 다 구제하려고 어? 미륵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그리고 그 부처님이 누구를 택했느냐 이라 인간 세상에. 그러면 육신이 있어야 될 거 아닌겨? 석가모니는 육신이 있어서 그대로 부처가 돼서 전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면 미륵부처님은 그러면 자 누구를 택했냐 이게라. 어? 나를 택했어요. 내 어릴 때부터요, 솔직히요. 내가 이래 이래 앉는 걸 미륵부처님의 그걸 앉는데도 모르고, 내 사실 솔직히 이야기인데 공부를 내 뭐 했습니다. 학업 공부. 내가 나도 참말로 이래 이래요. 내가 학교를 다녔는데 선생님이 내 이름 부르고 나한테 질문하면은 내, 내 입이 막혀버려요. 입이 딱 막혀버려요. 말이 안 나와요. 그런 행체를 내가 참 진짜 이래 하면서 내가 이래 왔어요. 그럼 공부를 못해요. 공부했다가 빵점이라. 뒤에서 일 등이라. 그런데 더 갔다 하면 천재라. 더 갔다 하면. 머리 더 갔다 하면. 내 머리 더 갔다 하면요. 이게 막 컴퓨터라고 막. 굉장한 거라. 그래가지고, 그래가지고 나는 이제 이래 생각했는 거야. 이상하다. 왜 이래? 뭐, 누구 물으면 대답을 해야 되는데 대답이 안 나와요. 말이 안 나, 입에서. 꽉 막혀버리는 거야.
그래가지고 이 부처님 법을 내가 참말로 이래 이래 이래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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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이렇고 나니까 박사가 돼버려요. 이 박사가. 잘 나와요. 그거는 그래서 내가 그죠? 솔자 이야기인데 부처된 지가 솔자 돼가지고 내 이 미륵의 이야기를 하려고 유튜브에 했어요. 유튜브 해가지고 지금 내가 실제 오면서 이때까지 오면서 내가 부처로 변하는 거 왜입니까? 미륵이 변해버린대요. 이것도 참 가짜인다 안 하대. 어? 어, 이 변했는 걸 가지고 어, 이야기하지도 뭐 누구한테 이야기하든 뭐고 내 혼자 참말로 그냥 하면은 내가 어디 가면요, 어? 경주에 어? 석굴암에 가면요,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가면은 석가모니 부처님이 날 보고 메시지가 날라와요. 때문에 내가 내가만요 날 보고 들어오래. 참 가져간다. 들어오랄게요. 경주 불국사 석굴암 칸데 있어요. 들어오랄게요. 안으로. 그 안에 들어오랄게요. 근데 그 철조방을 잠가놨어. 그 철조 쳐가지고 문 잠가놨는데 들어오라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요. 응? 마음으로는 뭐 없는 들랑거리지. 그렇지만은 인간의 그걸 해가지고 철조방 쳐놨는데 못 들어가지. 그래, 그거 들어갔다가 그걸 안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나는 그래, 응? 나는 이제 밑으로 내려왔지. 내려가면 그 뭐 무슨 뭐 수, 수강 뭔가 하는 거기 절이 있어. 그래 절에 들어가가지고 내가 이래 있습니다. 있으면 거기서 앉아 있으면은 석가모니 부처님 그, 거기 그, 그 안에서 나와가지고요. 내한테 와요. 내한테 가지고 내 앞에 턱 앉는 거야. 와가지고 앉아가지고 응, 같이 대화해요. 대화. 참 그런 그런 행태를 하니까 참 좋은 게라 말도 못해요, 그요. 그런 대화를 하고 그만 이제 차 한잔하고 차도 뭐 지대로 하늘에서 뭐 뭐 뭐 쭉 뭐 이상이 막 뭐 뭐 어, 상이 막 차려져 가지고 같이 대화하고 나는 그러고. 내가 그게 생물입니다. 생물 솔직히 생물이라요. 그런데 어떤 스님이 있어요. 어? 어떤 스님이 자기 몸이 아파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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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엄마 수행하고 해도 해도 안 됐는데 하도 안 돼가지고 그 사람이 자, 응? 생불이 대한민국에 생불이 있을 겁니다. 있을 겁니다. 했는 거라요. 그 가다가 자기가 어, 유튜브를 뚜껑을 뚝 열어보니까 그, 그 휴대폰 내가 누런 옷을 입고 턱 응, 나타나는 기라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어, 저 사람 생불이다 하면 날 찾아왔어요. 그 사람이요. 그런 일이라.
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내 솔직히 강명수, 강명숙이 해가지고 이래 이래 하는 것도 뭔가 알아요? 미륵부처님 강명숙이를 미륵부처님의 강명으로 하는 기라. 강명으로 딱 하면은 몸속에 영가 있는 거요. 딱 변해져 버립니다. 솔직히 우리 여, 역 하는데 내가 이 소리가 좀 거북한데 퇴마하고 뭐 하는데 퇴마하는 거지. 그, 그게 퇴마한 게 어디 그거요. 퇴마는 강명숙이라는 게 퇴마라요. 나도 강명숙이 해가지고 안 되면 실제로 안 해야 돼요. 안 해야 되는데 아, 영가가 몸속에 들어앉아가지고 응? 장애주고 괴롭히니까 그거를 구제하기 위해서는 나오도록 해야지요. 그러십니다. 그래가지고 이 참말로 어? 미륵 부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요. 이거 가지고 안 돼요. 이거요. 그냥 이게, 이게 진짜 뭐 조금 전에 하는 게지 말도 뭐해요. 미륵 부처님 이야기는 내 지금부터 인종말 때까지 해도 끝이 없어요. 무슨 끝이 있어요 그거요. 누구 책을 딱 만들어가 이랬다 하면 참 이거 뭐 내, 내 이거 해가지고요. 어? 해놔놓으면 진짜로 내가 성불로 가는 길, 부처로 가는 길, 그거 보고 딱 하면은 진로 갑니다. 뭐여, 뭐, 뭐, 어디, 뭐, 뭐, 성불을, 말로 성불할까지 성불길을 찾, 제대로 찾도록 해준 자가 누구 있어요? 미륵 부처님만이 그 길을 찾는데 어떤 누구라도, 그죠? 성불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. 이렇게 하면은 우리 여기 와가지고 내한테 어떻게 하면 성불합니까? 하면 내가 확 같이, 바로 같이 줘가지고 딱 찾아가는 길, 찾는 길, 뭐 한 번, 두 번을 진짜 베개를 감사 안 하고 찾지도 못하겠니. 봉사한 게 봉사. 봉사가 돼가 있으니까 안 되는 기라요. 그래 회안에 눈을 탁 뜨고, 어? 그래가지고 이래 하면은 참 좋은 게지 이거요. 석가모니도 부처님도, 그죠? 그러면 자, 어? 본인이 구제하지 못한 중생을, 응? 메시아가, 그죠? 이 세상에 올 것이다. 이게 미륵입니다. 뭐 미륵 어디 뭐 사람들 미륵을 뭐 그냥 그 뭐 어디 자기는 손해라. 빨리 이 미륵이 이, 이 소리를 할 때 빨리 찾아가지고 찾아가지고 내가 돈 돌려 갑니까? 어? 강명수기를 내가 주는데 돈 돌려 갑니까? 그냥 다 놔주잖아요. 이게 미륵입니다. 돈 받고 안 해요. 조금 전에도 뭐, 뭐 내가, 내가 뭐 처사님한테, 참 처사님한테, 피디님한테 돈 이야기 하지 말겠죠.
네.
바로 그기라요. 돈으로 안 해요. 나, 나는요, 이래 하면은 조금 있으면, 조금 있으면 요, 요 내가 강명수기 하는 걸 내가 보여주는데 돈 안 받고 합니다. 왜 돈 받고 해요? 미륵이 돈 받고 하면은, 어? 미륵이라요. 퇴마, 내 퇴마 했지요. 돈 안 받습니다. 돈 안 받고 그냥 해줍니다. 그냥 해주면은 참 좋아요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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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몰라가지고 전부 사람들이, 어, 이상한 데, 이상한 데 가가지고 뭐, 뭐, 익하고 적하고 뭐, 어디 뭐, 뭐 하는데, 아이고, 바른 길을 이야기를 해주면은, 그죠? 자기가, 어? 뭐, 요, 요, 뭐, 아는 사람 많잖아요. 교회도 있고, 어? 뭐, 전부 다 있잖아요. 교회 있고, 뭐, 기독교 있고, 뭐, 뭐, 천주 있고, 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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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불교 있고, 뭐, 또 뭐, 뭐. 전부 그거, 저, 뛰어넘은 게 미륵이라요. 뭐, 어디, 뭐, 뭐, 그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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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 갈라놓는 게 아니라요. 니는, 어, 당신은 뭐다, 당신은 뭐다, 뭐다, 당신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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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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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나라도, 우리나라하고 예, 세계적으로 보면은, 석가모니 이 세상에 오셨을 때 종교 종파가 있었어요. 어? 뭐 어디 뭐, 뭐 있었어요? 그걸 시간 길거리 다니면서 중생에 있는 기라. 그게 바로 그기라요. 미륵도 마찬가지라. 그러면 자, 예를 들어가지고 돈을 조금 받다 치자. 너 최고적이 받지요. 삼 일, 사 일, 오 일 해가면서, 어? 다른 사람들 십분의 일밖에 안 받잖아. 이게 미륵이 하는 일이라요. 미륵 부처님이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이걸 해가 뭐, 어? 막 뭐, 아니, 돈을 앞서가지고 돈 얼마 내놓으시라 하면. 그게 아니라요. 그래, 미륵 부처님은 솔직히 내가 만약에, 응? 미륵 부처님 아닌기, 아이고, 내가 미륵이라 하고 하면은 큰일 나지요. 큰일 나요. 그런데 우리, 우리 대한민국에도 참 이거 뭐시 미륵이라 하는 게 귀신 붙어가지고 신이 붙어가지고 미륵 미륵 하는데 내가 부탁하고 싶어요. 우리나라가 뭐 무슨 뭐, 어? 그런 거 뭐 하는 사람 있지요. 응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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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 하는 거. 진짜가 어떤가 한번 찾아볼 줄 알아야 돼요. 자기 미륵이라 하는 사람을 판단하면 우리나라 많아요. 그런 사람을 딱 찾아가지고 알아보면 돼, 맞잖아. 진짜 가짜인가. <laughs> 참내, 그 가짜들이 판을 칩니다. 그리고 가짜들, 가짜들이 그거 해가지고, 어?
국민들을 괴롭히고 애민단 말이요. 그래, 진짜가 뭐 가짜가 뭐 가짜 뭔지. 그냥 그거를 어? 내, 내 생각에 뭐 방송하는 사람이나 기자들이나 그런 거 한번 이래 조사 한번 하는 것도 괜찮지 싶어요. 안 그러십니까? 진짜 찾아야 되지. 그래요. 예, 심다.